안녕하세요. 기아자동차 캬티비 캬 실험실 에디터 정호입니다. 이번에는 국산 중형 세단 시장의 일 위죠. 바로 케이 파이브로 매우 유용하면서도 유쾌한 실험들을 진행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실험을 다 함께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캬티비 캬실험실의 우피디.
정피디입니다. 오늘 실험은 뭐죠?
자, 첫 번째 케이 파이브의 원격 주차.
네.
자, 정호히터가 인간 주차를 하고 저희가 원격 주차를 할 겁니다.
오, 원격 주차. 네. 아, 우리가 이제 리모컨으로 띠띠띠띠.
예.
아, 좋아, 좋아.
과연 누가 더 빠를지. 자, 두 번째 실험은 바로 케이 파이브의 음성인식 지원이 되죠. 이 세 가지의 사투리로 음성인식이 지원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실험을 할 거고요.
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시벨 비교를 해서 과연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진짜로 더 정숙한지.
네. 네. 그러면 우리 실험 하나 한번 가시죠! 정의타님, 저희 왔습니다.
네.
아, 이제 좀 반가워할 때 됐잖아. 우리 친하잖아, 이제.
저도 아직도 반갑지가 않네요, 되게.
<laughs> 아, 우피디도 같이 왔는데 또.
<laughs> 또 뭘 시키려고 또 두 분이서 이렇게 찾아오셔서 또.
어, 어... 첫 번째 실험은 인간 주차 대 원격 주차입니다.
네. 아, 그런 건 인간이 빠르죠, 아직은. 사람을 못 따라가요.
과연 정호히터님의 말이 진짜인지 실험을 함께
야. 보시죠.
보시죠.
아, 이제 정원이타.
네.
어, 이제 끝이야, 당신은.
음, 이건 느립니다, 속도가.
아, 그래, 편하잖아, 편하고.
아, 편한 건 인정합니다.
차를 여기서 저 뒤에 주차 끝마치는 데까지 시간을 재겠습니다. 정원이타는 직접 타고 주차해서 나오는 것까지.
나와서 카메라 앞에서 박수 한번 딱 치는 시간.
나와, 나와서 카메라까지 앞에서 방송 딱 치는 데까지. 자, 그럼 일단 제가 먼저 원격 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케이파이브로. 당신은 저리 가. <laughs>
준비 시작!
시동. 뭐가 안 걸리노? 잠깐, 잠깐.
아니, 잠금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 아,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야.
시작!
잠금 버튼 누르고, 시동 켜고, 고! 그래서, 그래서, 뒤, 뒤로. 자, 후진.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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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가서, 가자. 어, 빠르다. 와. 왔습니까? 제가 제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야, 갑니다, 지금. 아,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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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아, 이거 참 편해요. 자, 리모컨 하나로. 어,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야, 씨.
빨리 빨리 시간 가고 있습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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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갑니다. 끝! 여러분, 저의 실력입니다. 오십사 초. 와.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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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이고. 자, 일단 안전벨트는 매야 되고요.
아, 그 벨트를 매야지 사람이. 어, 그냥 뒤로 가면 안 되거든.
자, 후진합니다. 후진 넣고요.
오, 어, 이거 난폭 운전, 난폭 운전, 너 주차를 저렇게 난폭하게 하다니 저거 저 사람 안 되겠네 저거. 너무 막 때려 빠른데 주차.
주차 브레이크, 키, 키, 키.
근데 저희가 또 제가 붙여놨거든요, 못 내리게. <laughs> 저 원격 주차의 위대함을 알아야 돼. 저 봐, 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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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원격 주차 리모컨의 저 필요성을 이제 뼈저리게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 저 보세요, 저, 저, 저.
어, 문코가, 문코 가는 거 아닐까, 문코?
어, 어, 저 문코가면 저거, 저 손해배상 청구해야 됩니다, 저거. 어, 저거, 와, <laughs> 저거, 원격 주차를 저거 얼마나 편한지 한번 느껴봐야지, 이제. 알지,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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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 저, 저. 누가 했을 것 같으세요?
확실히 후진은 진짜 빨리 했는데
예, 아, 그거 막, 막, 난폭 주차하네.
주차를 이렇게 개떡같이 해놔가지고 내리기가 힘들었어요.
아, 근데 그거는 당연한 게, 원격 주차가 필요할 때가 저런 상황이잖아요.
그쵸.
주차를 못 같이 해라는 상황이 있을 때.
그거는 인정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누가 이겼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제가 조금 빠르지 않았어요.
오, 이겼다, 이겼다. 원격 주차 이겼습니다. <laughs> 항상 이기는 거 아닌데, 하여튼 저렇게 주차 상황이 뭐 같은 상황일 때 좀 헤매다 보니까 이런 상황도 있네요.
그죠, 그죠.
오늘 또 케이 파이브를 제하는 저의 또 위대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까?
케이 파이브의 위대함을 느꼈습니다.
<laughs> 아, 케이 파이브 느꼈습니까?
<laughs>
<laughs> 일단 정 에디터 패배입니다. 아.
주차를 예쁘게 합시다. <laughs>
정 에디터, 다음 실험은 음성인식인데 또 패배의 쓴맛을 느낄 준비가 됐어요.
네. 네. <laughs>
우리가 또 각 지역 사람이지 않습니까?
자, 경기도입니다, 저는.
그쵸.
저는 경상도.
저는 전라도이지만 지금 서울 사람입니다.
아, 아, 이거 몰랐어.
<laughs>
서울 사람인 줄 알았거든.
어,
제가 서울말을 잘해요.
사투리를 안 써가지고 몰랐는데 내 차는 이렇게 좀 솔직해야지.
사투리를 쓰지 않아요.
아, 오늘 정우 에디터님의 사투리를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아따, 한번 또 써봐야겠네.
어,
아.
아, 어, 우리 같은 팀 할까?
<laughs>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대 일.
왜 맨날 저만 왕따죠?
어, 그럼 이
<laughs>
예.
대 일 하실까요?
오, 경기도!
어, 와.
경기도 자신 있는 것 같네. 전라도 경상도의 힘을 보여줄까, 우리 한번. 아, 경기도 한번 해보이소.
네, 말씀하세요.
운전석 창문 열어줄래?
운전석 창문을 엽니다.
오.
아.
경기도 사람들이 sweet합니다.
<laughs>
어, 이거 사실 경기도가 유, 유리, 유리하다.
그냥 서울이죠. 그냥 표준말 쓰잖아요.
네, 볼게요.
네, 말씀하세요.
운전석 창문 열어도.
운전석 창문을 엽니다.
야, 열어둬라고 뜨는데 또 되네요, 이게.
와. 우리 개붕이가 또, 예, 말을 또 잘 알아들어요.
똑똑하네요. 사투리도 알아듣고.
저도, 저도 못 알아듣겠는 걸.
예, 자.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말씀하세요.
아따, 창문 좀 열어라.
운전석 창문을 엽니다.
으...
오, 이야. 자, 그러면 딴 거 해볼까요?
에어컨 온도를 한번 올려볼까요?
더운데 내리면 안 되나?
아, <laughs> 내릴까요?
<laughs> 지금 경기도 온도 좀 내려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온도 좀 내려주겠어?
십팔 도로 설정합니다.
이야.
이야.
역시 sweet하니까.
네, 그럼 우리는 한번 올려볼까요, 온도를?
어, 조금만 더 내릴까? <laughs> 덥다 지금.
어,
경상도의 sweet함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네, 말씀하세요.
온도 좀 내려도.
최저 온도로 설정합니다.
야, 시원해 시원해.
아.
아, 춥나?
밖에 영상 삼 도랍니다.
아, 다시 올려주세요.
<laughs>
네, 말씀하세요.
춥다, 온도 좀 올려봐라.
이십육 도로 설정합니다.
야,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각자 하고 싶은 거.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현대자동차 주식 좀 알려줘. 아, <laughs> 기아자동차 주식 시세 좀 알려줄래?
띠!
십이월 일일 기준 기아차 종가는
오, 오,
오?
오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오,
오,
오.
요,
전일 대비 이천 원 올랐어요.
오, 올랐대요.
오, 이거 밑에 좀 주식하거든요.
주식 있으신가요? 아.
어, 저 여러분 기아자동차에 투자 하십시오.
아, 뭐, 아, 투자자는 아니고 아직.
어,
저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내 여자친구는 언제 생길까?
아,
인식했어, 인식은 했어. 근데 안 가르쳐주네.
<laughs> 차마 말을 못하는 거죠. 아.
앉아있는 범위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뭔가 놀리는 것 같은데.
네, 이번 주 로또 예상번호 좀 알려줘 봐봐.
지금 불러줄게요.
어, 어.
일, 오, 십칠, 이십구, 삼십구, 사십오. 행운을 빌어요.
되면 어떡하죠?
제가 이 번호로 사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 제가 이 번. 어, 근데 지금 이렇게 각자 랜덤을 해봤는데, 랜덤을 하면서 이제 각자의 그 인생 가치관을 저는 느꼈어요. 둘 다 이제 일확천금 한방 인생.
어,
<laughs> 주식과 로또. 예. 오늘 승부가 나지 않았네. 와, 경기도, 경상도, 전라도 다 알아들었어요. 우리 개봉이가 똑똑해.
심지어 여자친구가 언제 생기냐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질문에도.
현명하게 머리를 굴려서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그쵸? <laughs>
어.
우피디?
예.
이번 실험은 뭐죠?
이번 실험은 이중접합 차음 유리의 정숙성 테스트입니다. 데시벨 체크를 할 겁니다.
아, 데시벨.
예.
우피디 이번에는 오차 형범이 얼마 줄까요?
오, 어떠십니까?
아, 뭐라고 하네, 이 사람이. 전번에 또 오카디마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 데시벨 몰라. 이거 오 안돼, 오 안돼, 오 안돼.
오, 좋네요. 오로 하시죠.
전번에 이 줬는데도 맞췄거든요. 솔직히 아니 전번에 이 줬으니까 물론
일 점 오로 하시죠. 일 점 오로 하면은 좋지 않습니까?
음, 깔았어요. 그러면 이제 아, 그럼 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로 하기로 하고 자, <laughs> 자, 일단 없는 모델 한번 쓰죠.
출발하시죠.
음.
출발하자고.
<laughs>
<laughs> 이제 일반 주행할 때 보통 한 사람들이 한 오십, 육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잖아요.
네, 그렇죠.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유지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정말 제가 맞춰보세요.
네. 오십 점 오요.
오십 점 오?
네.
아, 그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재했습니다. 아까 오십 점 오라 했잖아요.
오십일, 오십일.
뭐라 그러나 이 사람이 아까 다 찍어놨는데 오피디 맞죠?
어, 어 근데 몰랐습니까?
<laughs> 이 사람이 집중을 안 해. 이 사람이 지금 자찐이.
지금 계속 제가 보기엔 기아, 기아자동차 주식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이 사람이 지금 오십이 점 칠 났습니다.
<laughs> 아,
이 사람이 감을 잃었네. 예, 자, 그럼 이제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얼마나 조용할지 한번 테스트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그럼 이번에는 몇 나올 것 같아요?
오십 점 팔.
정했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자, 재했습니다. 제가 아까 오십 점 팔이라고 하셨는데 오십 점 육.
했는데, 와, 진짜요?
와, 예, 와, 영 점 이 차이로 맞췄습니다.
야, 이, 야, 이건 오차 영 점 삼 정도 저도 맞췄겠네요.
와, 아, <laughs> 이거 참.
아, 뭐, 뭐 없네. 정확히 몇 조용해진 거죠?
이 점 일.
이중접합이라고 이가 조용해졌나요?
좀 이따가 또 이상한 소리 하는데. 어, 일단
<laughs>
어, 근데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정숙성 말고 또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또 있나요?
없다. 아, 혹시 뭐 총알이 날라와도 뭐, 뭐, 뭐.
<laughs> 이거 방탄유리야.
제가 실험해봤는데 어땠어요?
사실 음성인식이나 이런 원격 주차는 뭐 맨날 쓰는 기능은 아니잖아요. 근데 분명히 이런 상황이 분명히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큰 것 같고요. 특히 뭐 없어서 못 쓰는 거랑 또 있는데 안 쓰는 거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뭐 이중접합 차음유리야 뭐 이제 전 트림에 기본적으로 되는데 이건 정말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실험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정말 개인적으로도 유쾌하고 재미있는 실험이었습니다. 그저 이 외모만 잘생긴 줄 알았던 케이 파이브가 이렇게 편리함까지 주는 차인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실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